안녕하세요, 이창용 프로입니다. 저는 지금 BMC의 전기 산악자전거 Trailfox AMP를 시승하고 있습니다. 지금 뒤에 보이는 오르막길은 제가 항상 뭐 크로스컨트리를 타고 오든 올마운틴 타고 오든 어떤 자전거를 타고 와도 어쩔 수 없이 내릴 수밖에 없는 그런 코스였습니다. 경사가 워낙 가파르고 그리고 뒤에 나무뿌리들이 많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나무뿌리들이 급한 경사에 엄청 얽히설키 설켜있기 때문에 XC로도 쉽게 성공은 못해요. 한 5번 하면 한 번 정도 올라갈 만큼 그런 급경사 코너인데, 과연 저 e-bike인 Trailfox AMP는 올라갈 수 있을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말도 안 돼 이거. 어떻게 이걸 올라가? 오, 미친 거야 이거. 우와, 성공. 자, 오늘 뒤에 보이는 BMC의 Trailfox AMP를 타고 산 정상까지 아주 빠른 속도로 힘들게 왔습니다. 전기자전거가 안 힘들 거라고 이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전기자전거도 전기의 힘을 받지만 사람이 힘을 써야 앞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속도가 더 빠르기 때문에 더 많은, 더 큰 힘을 쓰게끔 만드는 거죠. 그래서 에너지 소모는 일반 자전거보다는 적지만 그래도 충분히 운동이 될 만큼 그렇게 산을 오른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이제 자전거를 이제 상세하게 한번 살펴볼까요? 자, 일단 색상은 무광 회색입니다. 회색, 무광 회색으로 지금 영상보다는 사실 실물이 조금 더 고급스러울 것 같아요. 무광 회색에 그리고 검정색의 서스펜션과 그리고 주황색 데칼들로 포인트를 맞췄습니다.
이렇게 포인트 맞춘 걸 볼 수가 있고, 지금 앞에 메인 프레임 같은 경우는 카본을 사용하고요. 뒤에는 알루미늄 프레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자전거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인 모터. 네, 모터는 시마노의 스텝스 E8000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구동의 구성이 앞에 34T에 뒤에가 46T, XT 구동 계열로 구동이 되고요. 현재 이 자전거를 타며 느낀 거는 34T에 46T로도 파워가 부족하다는 걸 전혀 느낄 수가 없는 그런 구성이었습니다. 자, 자전거의 travel은 앞에와 뒤에 모두 다 150mm travel, 앞에는 폭스 36 퍼포먼스가 달려있고, 자, rear shock 같은 경우는 폭스의 Float DPS 서스펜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마구라 뭐였지 이게? 네, 마구라의 MT5, 네, 마구라의 MT5를 사용하고 있고, 브레이크는 앞뒤 다 200mm입니다. 왜냐면은 이 무거운 전기자전거를 제어하기 위해서는 큰 제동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200mm 사용하고 있고, 보시면 전기자전거에는 이제 스피드 센서가 필요해요. 근데 스피드 센서는 여기 디스크 안쪽으로 보이려나? 네, 여기 안쪽에 디스크 로터에 자석이 붙어 있고 스피드 센서가 프레임 안을 통해서 안쪽으로 있기 때문에 뭐 외관에서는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얼핏 보면은 그냥 일반 자전거랑 똑같이 생겼어요. 완성도가 매우 높게끔 만들었기 때문에. 자, 배터리는 이제 down tube에 들어가면 down tube 하단에 보시면은 배터리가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근데 밑에까지 모터까지 커버 라인을 맞췄기 때문에 정말 완벽하게 곡선을 이루면서 하나의 프레임, 그냥 프레임이 좀 두껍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만큼 그런 디자인으로 상당히 잘 만들었습니다. 전기자전거를 만들 때는 기본적으로 일반 그냥 있는 전기 바이크가 아닌 일반 trail bike를 기반으로 만들거든요. 근데 모터가 달리고 배터리가 달리면 무게가 증가를 하죠. 근데 그 강성을 풀 서스펜션 같은 경우는 이 뒤에 링크 부분에서 다 그 앞뒤 무게를 다 받아줘야 되는데, 개발하는 과정에서 그 링크의 보강이 당연히 이루어져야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 AMP 제품도 링크 사이즈를 전체적으로 폭을 늘리고 베어링 직경을 조금 더 크게 해서 비틀림 강성을 더 키웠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downlink나 위에 rocker arm이 상당히 작은 걸 볼 수 있죠. 이렇게 작게 되면은 길이가 긴 것보다는 비틀림에서 훨씬 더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rear 프레임, rear 삼각 프레임이 하나입니다. 링크가 있는 게 아니라 하나의 삼각형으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프레임이 좌우로 비틀리는 거에 있어서는 강성을 좀 더 확보를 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제 모터. 자, 스위치를 이 밑에 있고요. 스위치를 누르면은 네, 켜집니다. 자, 시마노 E8000의 가장 좋은 점은 Di2 레버를 통해서 Di2 레버와 Di2 그 디스플레이 창과 동일한 구성으로 제어를 할 수 있다는 점인데, 그렇기 때문에 실제 주행에서도 조작감이 상당히 편해요. 따로 조작을 하기 위해서 손을 올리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앞변속기 시프터를 누르듯이 변속 레버를 딸깍딸깍 눌러주게 되면은 이쪽에서 보시면은 off, eco, trail, boost 이렇게 모드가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손으로 누를 때마다 자연스럽게 바뀌기 때문에 실제 라이딩에서 뭔가 조작을 빠르게 할 수 있다는 가장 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가다가 우리가 자전거를 끌어야 된다, 워크 모드로 넘어갈 수가 있는데, 워크 모드 같은 경우는 아래쪽 시프터를 길게 눌러주면은 워크 모드로 전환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다 자전거를 끌고 간 다음에 다시 원래 있던 모드로 돌리고자 한다면은 위에 있던 레버를 다시 한번 딱 눌러주면은 원래 사용했던 모드로 돌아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 라이딩에서 모드를 빠르게 전환하는 데는 상당히 편하게 변속이 아니라 모드를 바꿀 수가 있죠. 그리고 가장 마음에 드는 거는 다른 전기 자전거들처럼 뭔가 큰 디스플레이 창이 아니라 작은 깔끔한 디스플레이 창 안에 모든 걸 다 표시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은 밑에 작은 버튼을 누르면은 속도계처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시간, 평균 속도, 최고 속도, 카덴스, 그리고 시계까지, 현재 속도, 이렇게 모든 거를 다 이 조그마한 디스플레이 창 안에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뭔가 거추장스럽게 핸들바에 장착되어 있는 게 없다라는 거죠. 자, 타이어 같은 경우는 리콘, 그러니까 맥시스사죠. 맥시스의 리콘 플러스 275 곱하기 2.80, 상당히 650B 플러스 사이즈입니다. 상당히 두꺼운 타이어인 거죠. 뒤에는 리콘 타이어로 tread가 조금 작습니다. 촘촘하게 되어 있는 타이어고, 앞쪽 같은 경우는 하이롤러 2를 사용했기 때문에 블럭이 조금 넓습니다. 자, 뒤에 촘촘한 거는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조금 더 나은 접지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일부러 촘촘한 tread를 선택을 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안장도 편안한 WTB 안장이 꽂혀져 있고 레이스페이스에 가변 시트포스트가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실제로 라이딩을 지금까지 하고 오면서 느낀 거는 이거 상당히 부드럽다, 편하다 이런 거였고, 가장 큰 거는 전기자전거는 배터리랑 모터의 무게 때문에 자전거의 중심이 앞쪽으로 많이 치우치는 그런 성향을 보이는 자전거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Trailfox AMP 같은 경우는 rear chainstay가 상당히 짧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게중심을 전체적으로 밸런스를 잘 맞춘 자전거고, 그것 때문에 경쾌한 코너, 점프, uphill 등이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이제 뒤에 swingarm의 비틀림도 적어서 안정적인 라이딩이 가능했고요. 생각보다 재밌는 녀석입니다. E-MTB가, 그러니까 전기 산악자전거가 일반 자전거랑 같이 라이딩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속도 그리고 라이딩 스타일이 워낙 다르기 때문에. 사실 E-MTB는 E-MTB만의 문화, 새로운 라이딩 문화를 만들어가는 게 가장 크고, 라이딩 방법도 그에 맞춰서 연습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기회가 되신다면은 여러분들도 전기자전거 한번 경험해 보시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